아무거나 막 들어와서 계속 자리를 채운단 말이야. 이해하겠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공통해가 있기만 하면은 존재하면 뭐가 돼버린다고? A라는 집합이 무한히 많이 원소를 가지는 무한 집합이 돼버린다고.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얘가 유한 집합이 되기 위해서 공통해가 뭐 해야 돼? 아예 없어서 이런 원소들은 아예 없어져 버려라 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은 Q의 해 지금 몇 개 있다 했어? 10개 있지. 여기도 Q의 적을 수는 몇 개 있어? 10개 있지. 그럼 10 곱하기 10하면 몇 개 하지? 100가지 될 것이고. 이해가죠? 그리고 여기에 적을 수는 몇 가지 있어? 8개 있지. 여기도 8개. 그리고 여기도 겹치는 있어 없어? 없다며. 공통이 없다며. 그러면은 8, 8, 64개. 그러면은 100개 더하기 63 얼마 나와버려? 164가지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A의 원소의 개수를 얘기한 거야 지금. A의 원소 개수. 이해가죠? 그래서 우리는 A의 원소 개수가, 이건 이 필기는 아닙니다. 지금 문제 풀이 필기는 여기서 끝난 거고. 알겠죠? 집합의 개수 지금 뭐 필기한 내용 여기서 끝이고요. 여기는 지금 문제를 한 김에 다 풀어보자 말입니다. 그래서 A의 원소 개수는 164가지라는 걸 알 수 있어. 이해 가죠? 당연히 이해 가? 집중해야 돼. 눈이 반짝거리면서 열심히 해야 돼. 어? 바로 다음 시간에 테스트야 또.
공통해가 없으면 왜 유한집합인 거예요?
공통해가 없으면 이런 집합 아니면 이런 집합만 있겠지?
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다 날라가잖아, 그치? 저런 애들은 이런 애가 두 개라서 유한개란 말이 아니라 P 8개, 8개밖에 없으니 8, 8, 64개. 이것도 10개, 10개니까 100개 이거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자, 지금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뭘 했냐면은 B집합 볼까? B집합. B집합 뭘 했나? X와 Y 자리에 똑같은 거 오는 것들을 A 원소 중에서 개수로 원소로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했다, 맞지? 그럼 여기에 있는 얘들 중에서 X와 Y 자리에 똑같이 오는 게 몇 개 있나 이런 애들은? 생각을 하고 들어와봐. 몇 개 있어? 10개 있지 당연히. 맞지? 여기 하나 적으면 똑같은 거 적어주면 될 거 아니야. 이해 가요? 이해 갑니까? B라는 집합은 A의 원소 중에서 하필이면 X, Y 같은 거랬으니까 B의 원소는 총 이런 게 몇 개? 10개. 이런 거 몇 개 있겠어?
8개.
8개. 그래서 총 몇 개야? 18개 이렇게 되는 거지. 안 어렵잖아 지금, 맞지? 정신을 차리고 잘 들어보면 하나도 어려운 일이 아니야. 이런 집합들이 막 졸라 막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나오는 게 다 한정되어 있어. 이런 이 문제 제일 더러운 문제고, 그 다음에 대칭 차집합이라는 새끼가 있지. 대칭 차집합. 그 다음에 가우스 나오는 애들, 가우스 문제, 그리고 약수 배수 집합. 요거밖에 안 나와. 맨날 똑같은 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모르는 것들은 스크랩을 해서 오답노트에 만들어 넣으면 된다고. 됐죠? 그리고 B의 원소 개수도 알아낼 수 있고.
알아서 그 눈빛인지 무슨 눈빛인지 이해가 잘 안 가. 눈빛이 지금 이제 어렵지 않게 설명해주고 있잖아, 쌤이. 제일 쉽게 설명해주고 있는, 구체적으로 설명해줄 거야. 네? 자, 그래서 공통해가 우리가 유한집합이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풀어낼 수 있고, 자, 지금 A의 집합이 무한집합일 때 이렇게 얘기했네. 무한집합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러한 원소 클래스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야? 공통해가 있다, 이런 얘기를 이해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럼 공통해가 있을 때에 B의 원소가 제일 많을 때와 제일 적을 때를 구해봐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럼 B란 집합은 어떻게 생겨먹었냐? 뭘 원소로 갖냐? 여기에 있는 애와 여기 있는 애가 뭐하다고? 똑같이 생긴 애를 적어봐라 이 말이라고 지금, 맞지? 그러면은 생각해봐라. 여기에서 공통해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원소가 P의 해는 8개가 있고 얘는 8개가 있고 Q의 해는 이게 10개가 있단 말이야. 공통해가 하나라고 하고 한번 생각해봐봐. 공통해 하나라고. 하나인지 몇 개인지 나 모르지, 맞지? 이 집중한 눈빛이 아니야.
아니요, 집중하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니도 눈가리가 두 개가 있어. <laughs> 너 집중한 눈빛이 아니야. 보고 있는 눈빛이야. 공통해가 만약에 하나라고 한번 해보는 거야. 한 개, 한 개라고. 응? 한 개를 해보는 거야. 그래버리면 이런 해는 몇 가지 있을까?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 어때? 어차피 여기 공통해 하나 적으면 여기 똑같은 거 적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몇 개 있겠어, 원소가? 한 개밖에 없겠지. 그래서 얘가 지금 B라는 것은 A 중에서 원소 똑같은 것만 고르랬으니까 여기 공통에 적으면 여기도 공통에 적어줘야 될까, 똑같은 걸로. 그러니까 공통에 하나란다면은 공통의 콤마 공통해인 한 개 해가 나올 거야. 이해가? 그 다음에 여기다 적는다 생각해봐봐. 여기는 뭐야? Q의 해 콤마 Q의 해. 여기 뭐야? P의 해 콤마 P의 해지. 그러면 Q의 해 콤마 Q의 해 할 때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총 10가지, 10개의 원소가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두 개 똑같은 거 적어야 돼. 그럼 여기 하나 적으면 여기 한 개 적고 여기 하나 적고 똑같은 거 적으면 몇 번 적을 수 있어?
네.
10번 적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서 한 번 들어갔지, 공통에. 몇 개 되는 거야?
아,
9개. 이해 가지? 그 다음에 여기 P의 해, P의 해 할 때는 또 P의 해 총 몇 개 있어? 8개 있지. 여기 하나 적으면 똑같은 거 적어야 돼. 그럼 몇 개 있어? 총 8개인데 그 중에 얘 여기 위에 센 건 몇 개 있어? 여기 하나밖에 없지. 그럼 몇 개 남는 거야? 7개. 그래서 이렇게 7개 남는 거야. 이해하시겠어? 그럼 자, 이제 만약에 공통해가 몇 개를 해볼까? 두 개라고 해봐. 두 개라고. 공통해가 두 개라고 해버리면 공통해 콤마 공통해 몇 개 있어? 두 개 있겠지, 두 개.
두 개.
그치? 그 다음에 Q의 콤마 Q의 하면 몇 개 있겠어?
여덟 개.
8개 있겠지, 맞지? P의 콤마 P의 하면 몇 개 있겠어?
하나, 둘, 셋. 아, 뭐야.
8개 있었는데 두 개 다 뺐으니까 6개 남았겠지, 이렇게.
하나씩
이해 가지? 생각해보면은 여기가 하나 늘어나는데 여기 두 개씩 줄어든단 말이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씩. 여기 하나 늘어나는데 여기 하나 또 줄고 여기 하나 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늘어날수록 전체 개수의 합은 줄어들어 늘어나? 줄어드는 거잖아. 그렇잖아. 이게 1 늘어나는데 얘는 또 1 빠지, 얘도 1 빠지잖아. 그러니까 공통해가 뭐하면 있긴 있는데 적게 있으면 집합의 원소 개수 뭐하다고? 제일 많다 이 말이에요. 지금 문제에서는 최대값과 최소값 둘 다 구했으니까 최소값 달라면 어떻게 되겠어? 다 공통하면 되지. 그럼 10개하고 10개하고 8개 있는데 다 겹치면 몇 개 겹치겠어?
네.
8개 겹치겠지. 그래서 공통해가 몇 개 있을 때?
여덟.
공통해가 8개 있을 때 이렇게 해서 공통해 곱하기 공통해 곱하기 공통해는 8개. Q하고 Q는 두 개밖에 안 남았지 이제 맞지? P하고 P는 없지.
여섯.
없지. 앞에 다 썼으니까 맞지? 총 몇 개야? 10개 이렇게 셀 수 있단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제일 큰 것은 17이라고 할 수 있고 제일 작은 것은 10이라고 할 수 있고 유한집합일 때는 또 풀 수 있고. 이해하시죠? 문제 많이 변형돼서 나오는 문제니까 반드시 좀 익히실 수 있도록 연습하십시오.
오른쪽 지우지 마요.
네.
필기할 시간 좀 주세요.
네, 필기하십시오. 오늘 간헐적으로 자주 쉴 거니까 조금 뭐 필기한 내용만 100% 이해한다 생각하시고 수업을 공부하시고 여러분 오늘부터 막 존나 열심히 바라지 않을게. 대신에 지금 하는 내용만 최선을 다해 들어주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있어야 될 거 최선을 다해서 듣고 집에 가셔서 좀 쉬시고 효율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쌤 A4 용지 좀 주시면 안 돼요?
아, 예, 드릴게요.
뭐라고 했냐고? 뭐라고 했냐고?
너무 들려고 하지 않았어?
아니, 정말 또 반지가 그냥
뭐라 했어? 이거 다시 쓰기가 너무 귀찮아.
바보. 고창이야.
똑같은 거야? 나 위에 했던 거야? 다이슨
야, 이제 학교 다니니까 편하지? 어? 학교 다니기 좋지 않나?
천국이에요.
천국이지.
네.
지난번 고개 흔드는 거 보니까 방학 때 편했구만. 저러면 안 돼. 방학 때가 지옥이 돼야 돼. 어? 방학 때 진짜 개빡세게 보내갖고 언제 개학이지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진짜.
난 진짜 그게 별로 안
야, 민용이 너는 방학 개학하는 게 더 좋았지? 아니야?
정상스럽지 않고.
더 좋았어? 지랄하면서 또 공부한 척 한대요 또.
신경 쓰여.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선생님, 아니에요.
나 그 정도 매너 없는 사람 아니야.
네, 갑자기 나온다.
<laughs> 나 갑자기 중학교 때 나 한문쌤 한두치 떠오른다. <laughs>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네. 신경 쓰지 마세요.
치즈고수.
야, 내용 테스트 뭔지 모르는 사람은 저기 내가 뽑아줄 테니까 뽑아서 풀어봐. 다음 시간에 내용 테스트 다 바뀔 거니까. <laughs> 내용 테스트는 계속 쌤이 계속 만드는 거야. 응? 너 나중에 쌤이 뽑아줄 테니까 뽑아봐. 풀어봐봐.
어디서 풀어요?
집에 가서.
네, 선생님한테 다 주세요.
내가 줄게 일단.
쌤, 근데 A가 무한집합일 때 원소의 개수 최대가 공통이 없을 때예요?
너도 나중에 풀어보고. 네. A가 무한집합일 때 공통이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네.
무한집합이 되려면 하나는 있어야 되고.
아, 하나는 있어야 돼요? 왜요?
<laughs> 저래놓고 지가 집중하는 눈 가려가지고 저기 와 주 뜯어버릴라 진짜. 아까 집합이 4개의 원소 클래스로 나눠졌는데, 어?
네.
P해 해, P의 해, Q의 해, Q의 해, 여기는 P의 Q의 공통해, 여기는 실수 전체, 여기도 실수 전체, 여기 공통 이렇게 나왔잖아.
네.
공통해가 하나라도 있어야 여기 실수 전체가 들어와서 무한히 많은 해를 만들어낸다고 얘기했잖아. 공통해가 없으면 이런 해가 없다고, 이런 클래스가. 그러면 P의 해, P의 해 해봤자 64개, 100개밖에 안 나오잖아.
죄송해요.
근데 그 공통해라고 하는데 왜 X랑 Y, P, 아, 네.
B 집합은 같아야 되니까. A 집합 같을 필요 없고.
쌤은 날라다녀요.
응?
잡아요, 저거.
네네네네네.
저 새끼?
잡아요.
죽였다. 야, 얼마 좀 있으면 2014년 세계 수학자의 날이더만.
쌤 오늘 나가요?
<laughs> 아니,
대회 나가요?
이제 가고 싶대요.
그러려고. <laughs> 아니, 그렇다고 그냥 TV 선전하길래. <laughs> 야, 전 세계 유명한 사람 다 오던데 그 사람들 몸값 합치니까 14조던데?
그거 이미 하고 있어요. 하고 있대요.
어?
코엑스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하고 있어 벌써?
끝났을걸요, 거의?
뭔 소리야? 어저께 실컷 봤는데.
에?
어저께 TV 봐도
그거 박근혜가 벌써 상 주고.
아, 그건 필즈상. 그건 아니다.
아.
필즈상 벌써, 필즈상이 우리나라에서 줬다고?
네. 네. 이번에 우리나라 코엑스에서
네, 박근혜가 됐어요.
아, 진짜로?
열려요.
야, 그 사람 몸값 합치면 14조던데. 14조.
와.
10명인가? 몸값 합치면 14조.
헐, 좋겠다.
나 같은 건 1000명 복사해도 안 되겠다. <laughs> 어떻게 사람의 이 생명의 가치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 <laughs> 자, 보자. 그 다음에 그 예제로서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보자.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실제 여러분 가장 기본된 문제로서 이런 게 있잖아. U라는 것에 U 집합이 1, 2, 3, 4, 5, 6, 7 이렇게 가는데 7까지만 일단 해보자. 자, 이런 집합에서 A하고 B에 우리가 A하고 B라는 집합을 만드는 거야. 그런데 A가 B가 전부 다 U의 부분 집합이 되는데 A하고 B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요렇게 만드는 이것이 A, B의 개수가 있고 A, B의 순서상 개수 구하는 문제가 있고, 맞지? 그 다음에 A하고 B하고 C가 이렇게 돼버리면서 이것인 A하고 B하고 C의 개수도 한번 구해보고,
어.
이걸 아 하면은 풀 줄 모른다는 건데 이거 졸라 쉽잖아.
아니에요. 풀 수 있어요.
개 쉬운 문제 한번 해봐봐. 그 다음에 A하고 B하고 C하고 U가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A가 C 차집합 U가 C 차집합 B가 공집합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되게 하는 이것인 A하고 B하고 C의 개수가 있고, 여기다가 똑같이 이게 1번이라 기역이라 한다면 니은으로 A하고 B의 개수도 한번 구해보고, 자, 이걸 한번 쭉 풀어볼래? 한번 해봐봐. 지금 쌤이 하는 내용들이 다 책에 나올 거니까 꼼꼼하게 예제를 풀어봐. 과반수 이상 다 맞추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뭐요? 예이.
그냥 먹으면 안 돼.
<laughs> 진짜 소극적인 반항아. <laughs> 표정으로 반항하고 있나 이러시.
쌤, 저 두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줄하고 다른 문제예요.
예, 이게 1번 문제고 이게 2번 문제, 이게 3번 문제. 4번 문제도 한번 내볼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 <laughs> 공부시키려고 그런 거야, 얘기가. <laughs> A하고 B하고 다 U의 부분집합인데 B의 최소 원소가 4가 되게 해봐. B의 원소 중에 원소 중 최소 원소가 원소는 4 인 A하고 B의 개수. 수학적으로 봤을 때 지금도 여러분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2학년 되는 순간 끝나겠지만. 오늘 미용실 가서 머리 하는데 전부 다 그 머리 감겨주는 아가씨들 있잖아. 막 나는 로그도 안 했는데 하하 하면서 <laughs> 나는 방정식 방정식 이지랄하고 막 <laughs> 언제 자기가 수학을 포기했는지 그때마다 너희들 얼굴 한 명 한 명 지나가는 건 뭐지? 누군가 얼굴이 떠오르고.
쌤 머리 하느라 늦으셨어요?
아니, 내 차를 끌고 왔어요. 내가 그래갖고 내 차가 없어져갖고, 예, 그까지 지갑도 들고 그래갖고 찾아올 수밖에 없었어.
네? 차를 끌고 왔다고요?
미안해.
왜요? 불법 주차했어요?
아, 그런 건 아닌데.
하고 있는데 같이 갔어요.
아니, 급한 맞아요.
그럼 저희가 A, B 하고 저 C 아니죠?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 말고 맨 위에 맨 위에.
이거야? 아, 이거야? 아, 잠깐만요. A하고 B하고 C가 위에 있다. 네. C를 빠뜨렸네. 다 부분집합 맞습니다.
진짜?
이 문제 풀 때 낑낑대고 있으면 못 푸는 거예요. 학교 시험 들어가서. 그냥 수르륵 풀려야 돼요.
너무 쉬운데요?
역시 수빈이. 깝치는 나는 진짜 수빈이 점수 눌러버려야겠다. <laughs> 앞으로 수빈이 시험지는 저기 바깥에 걸어놓을게요.
왜 쉽대?
어? 민생 추워? 추우면 얘기하세요.
좋아요.
<laughs> 이거 다 풀었나?
아니.
왜? 아, 깝치는 안 할게.
아니요. 아니요.
자, 다 되셨죠?
너무
다 푸신 분 보여주십시오. 과반수가 되면은, 과반수는 너무 심한가요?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나?
푼 사람이 과반수 이상이면요?
맞춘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맞추면.
한 사람이. <laughs> 아니,
다 맞춰야 돼요, 저거?
과반수 이상.
에?
과반수 이상이 네 다섯 문제를 다요?
네.
그러니까 세 문제.
세 문제, 세 문제.
에이.
먹지 말자고요.
<laughs> 아, 3명 이상 맞추면 해줄게요. 3명 이상 맞추면.
누가 나 너가
푼 사람 보여주십시오.
아, 이거 세 문제만 맞추면 주시면 안 돼요?
풀겠지.
네. 세 문제 맞추면, 저 세 문제를 3명 이상 맞추시면.
알았어. 수빈 할 수 있어.
화이팅! 할 수 있어.
전수빈 보고 귀엽다고 했어?
왜요?
미나야.
이제 풀려고요.
전수진 너무 네,
이제 풀라고?
이제 풀려고 문제 다 썼어요.
풀려고 내 스타일이야.
머리 많이 길렀다. 그지?
이제 잘 먹겠어요.
쌤, 저 약간 푼 것 같아요.
약간 본 것 같아.
잘 풀었네.
아, 난 모르겠다.
이거
틀렸어.
제가 그
잘 풀어서 틀렸어.
3번에 두 번 문제 두 개인데? 아, 2번에 문제 두 개인데?
아, 잠깐만. ABC의 개수 1.
아, 확실히.
빨리 해.
타임.
같이 풀어주면 되잖아.
네. 자, 푸신 분 손! 한 명, 두 명.
어.
한 명만 더.
어.
<laughs> 자, 봅시다. 자, 이런 문제를 푸는 것은 어렵지 않다고요. 이게 이 문제가 제일 쉽고 제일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제일 수월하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돼야 돼. 뭐냐면은 그 집합을 여러분이 막 노가다에서 만들지 마시고 원소가 결정하게 해주면 된다. 원소가 갈 수 있는 곳을 체크하시면 돼. 그냥 원소가 갈 수 있는 곳만 체크해보자 이 말이야. 풀이 1번 해볼게. 그때 배울 때 다 잘 몰랐다 해서 잘 들어서 풀 수 있게 합시다. 1번 A 합 B가 A가 B에 속하고 B도 U에 속하는 AB 개수를 구하라 하면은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는 거야. 알겠지? 그래놓고 B가 이렇게 생겼었고 BA는 이렇게 생긴 거 우리가 원한다 이 말 아니야. 그렇잖아. 이렇게 되게끔 배치하고 싶다 이 말이잖아. 그럼 우리 관심은 뭐야? 여기 누가 들어오고 여기 누가 들어오고 여기 누가 들어오냐가 관심인 거지 뭐. 그치? 그럼 뭐 하면 돼? 원소들한테 어디 갈래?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원소들한테 어디 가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이거를 경우의 수에서 중복순열이라 불러. 나중에 여러분이 진짜 너무 못하면 내가 한번 정리해줄게. 근데 이건 와닿거든. 중복순열 안 배워도. 그렇잖아. 그래서 1, 2, 3, 4, 5, 6, 7 각각의 원소가 1, 2, 3, 4 이렇게 해서 5, 6, 7까지 있는데 얘한테 어디 갈래 물어보면은 총 경우의 수를 하나, 둘, 세 가지 얘기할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게 세 가지라고 얘기할 거 아니야. 이해 가지? 그럼 얘도 맨 마지막에도 몇 가지라 얘기하겠어? 세 가지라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다 합치면 총 7가지가 세 가지씩 얘기했으니까 총 몇 가지 되겠어? 3이 7개 있게 되겠지. 3이 7승개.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3의 7승개라고 하면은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1번 문제에서는. 안 어렵잖아. 안 어렵지? 어렵나 이게?
아니요.
안 어렵잖아. 어? 두 번째 문제 한번 보자. 두 번째.
A하고 B하고 C가 이렇게 있는데 C가 이렇게 있으면 B가 이렇게 있으면 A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지금 물어본 게 첫 번째 기억이 뭐냐면 A, B, C의 개수 물어봤네. A, B, C의 개수. 이거의 개수 물어보네. 그럼 뭐 하면 돼? 어디 갈 거냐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뭐라고 얘기하겠어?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얘기할 거 아니겠어? 그치? 하나의 원소당 다 네 가지씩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4, 4, 4, 4, 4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4의 몇 승이야?
7.
그렇지, 4의 7승. 안 좋아도 괜찮겠죠, 맞죠? 이해하겠지? 안 어렵잖아. 뭐가 어려워? 니은. 니은은 뭐냐면 위 경우 중에서 위 경우 중 뭐만 세세요? 네, A, B를 세라는 거지. 알겠지? 이건 답이 딱 두 가지야. 위에서 C를 안 보면 되는 거거나, 그러니까 이걸 만족한 C가 없으면 A하고 B의 개수 몇 개다? 빵개야, 빵개. 다시 이게 왜 C가 없는지 설명해 줄게.
왜 시각
잘 봐봐라. 이게 안 나올 것 같지? 근데 가천 외고 문제에서 나온 게 있어. 함수에서 나온 적이 있거든. 잘 들어봐, 봐봐. 다시 이런 걸 만족해라. 이런 걸 만족하는 ABC를 원래 다 조건 줬어. 그래서 막상 물어본 것은 AB 개수만 세보래. 이해가? ABC 다 준 다음에 AB만 세보라 해준다는 거야. 그러면은 저런 걸 만족하는 C가 기역에서 풀어보니까 있어 없어? 하나라도 있지. 하나라도 있으면 C는 뭐든 상관없고 그냥 A하고 B만 세보라고. 이해하겠어? 그럼 만약에 이걸 만족하는 C가 없어. 이렇게 되게 한 C가 없어. 그러면 A, B 개수 몇 개라 해야 돼? 빵개라 해야 된다고. C가 없으니까. C가 있기만 하면은 그 C 빼버리고 A하고 B의 개수만 세면 돼. 그러니까 결국에 C가 여기 뭐 여기 누가 여기 살든 여기 누가 살든 여기 누가 살든 뭐 하다고? 아, 관심 없거든요 이 말이야. 아, 뭐 C 따위가 어디 살든 뭐 관심이냐 이 말이야. 이해 가요? 이해 가? 그럼 C는 상관없고 A하고 B만 세봐. A 갈 수 있는 몇 가지 있어? 아, A 우리가 이렇게 있을 때 A하고 B는 1, 지금 이래 된 거지. A하고 B 이렇게 이래 된 거라고. C는 신경 쓸 거 없고. 그러면 몇 군데 있어? 하나, 둘, 세 가지 있잖아, 맞지? 이해 가나 안 가나? 이해 가나? 야, 함수의 개수를 세라 했을 내가 그때도 얘기했을 건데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온 적이 있다니까. 내가 이걸 억지로 내고 이걸 막 나오지도 않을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 내요. 여기서 이렇게 A에서 B로 가는 함수와 B에서 C로 가는 함수 G가 이렇게 있다. 근데 F 여기에서 A에서 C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 1, 2, 3이 있고 여기 4, 5, 6이 있으면 여기 A, B, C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얘가 1로 가서 1로 가고 얘가 1로 가서 1로 가는 거, 어? 이런 식으로 따지면 있잖아.
1대1 대응이 된다고 해보자. 예를 들어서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몇 가지 있어? 세 가지. 얘는 두 가지. 1대1 대응이니까 얘가 한 가면 안 되거든? 얘는 한 가지에서 3 곱하기 2가지가 있지. 다시 얘가 갈 수 있는 몇 가지 있어? 세 가지. 또 얘는 두 가지. 이렇게 해서 6, 6, 36이 답이 되거든? 근데 문제에서 뭘 했냐면 지금 이건 뭐냐면은 F에서 F를 거치고 G를 거친 이것에서 F하고 G의 개수야. 지금 우리가 구한 거는 F도 보고 G도 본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여기에서 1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합성 함수의 개수를 구해서 이렇게 했다고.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러면은 이 새끼가 여기 거쳐서 여기 지랄하든 가든 여기 거쳐서 여기 가든 상관 신경 쓴다 안 쓴다? 안 쓴다고. 신경 안 써버려. 그냥 얘가 여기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얘가 여기 가는 거 몇 가지? 두 가지. 얘가 가는 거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답이 몇 가지야? 여섯 가지였어. 그 관점이 달라지는 것들을 지금 듣고 이해를 하기 시작하셔야 된다고. 이해 가나? 야, 얘가 여기 옆에서 내 옆에 지금 주사위를 던지고 내가 지금 동전을 던져. 그러면은 너희들이 나랑 얘를 관찰했을 때 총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있어? 얘가 주사위 던지고 내가 동전을 던져. 하나, 동전 하나, 주사위 하나. 6, 2, 12, 12가지지. 그럼 얘가 던지든 지랄하든 나만 관찰해봐. 몇 가지 있어? 그런 개념이라고. 얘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 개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C가 뭐라고 지랄하든 간에 A, B만 관찰하라고 하니까, 알겠지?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는 C가 하나라도 있다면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세 가지씩만 선택하는 거야. 맞지? 한 원소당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이런 식으로. 괜찮겠어요? 그래서 답은 3의 7승계가 되는 거지.
근데 A하고 B도 C가 아니에요?
A하고 B가 C이건 C가 아니건 관심이 없지. 그냥 이렇게 되게 하는 C가 존재하기만 하면은 내가 지금 이런 거야. 얘가 주사위를 던지고 내가 동전을 던지고 있는데 얘 주사위가 7이 나왔을 때에 내 동전의 가지수를 구하래. 그럼 몇 가지지? 빵가지지. 왜? 얘 주사위가 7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얘 가지. 근데 얘 주사위가 뭐가 나오든 내 동전의 가지수, 내가 던진 동전이 나올 수 있는 가지수를 구하래. 그럼 그냥 무조건 두 가지가 되는 거지. 그렇잖아. 얘가 뭐가 나오든 간에 얘가 여섯, 쌤, 얘가 1 나올 때 나 두 가지, 얘 2 나올 때 두 가지. 아, 그게 아니라고. 나만 관찰하란 말이야. 나만. 그럼 얘가 뭘 나오든 간에 나만 관찰했을 때는 앞 아니면 뒤만 나오면 두 가지만 나온다고. C가 이걸 만족하는 C가 있어 없어? 아니 있잖아. 있기만 하면은 C는 그냥 뭐 있겠지 하고 치워버리고 누구만 관찰하는 얘기야? A하고 B만 관찰하라고. 이해하겠어요? 그러니까 뭐 하면 돼? A하고 B만 그려놓고 원소들한테 어디 들어가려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세 군데만 체크한다 이 말이야.
이해하겠지? 다음 시간에도 계속 변형해서 문제를 낼 거란 말이야. 이걸 이해 못하면 지금 확률 통계에서 확률 통계 부분이 수능이 3분의 1로 확장됐는데 거기서 그냥 개 터진다니까 진짜. 개 말아먹어. 어? 지금 이런 거 하면서 경우의 수를 차근차근 배워가야 거기서 또 쉽게 쉽게 넘어가진단 말이야. 잘 이해하고 안 되면 남아서 질문하고 하자 말이야. 알겠지? 3의 7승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 스스로가 모르면 모른다는 걸 확실히 밝혀줘야 돼. 모르면서 아는 척이 제일 나쁜 거예요. 어? 납득가죠? 그래서 이번에 기역답은 4의 7승계, 니은답은 3의 7승계. 이해 가지? 네. 자, 그 다음에 저기 3번 보자. 3번. 조금만 하고 쉴 테니까 힘내세요. 자, 3번 보면은 이렇게 되게 하는데 C 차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래. 그 말은 무슨 말이지?
공통점.
공집합이 아니란 말은 무슨 말이야? A, B, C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A 있고 여기 B 있고 여기 C 있는데, 맞지? 여기 뭐라는 얘기야? 누군가 살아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 누군가 사는 거 졸라 많지. 한 가지일 때, 두 가지일 때, 너 1, 3, 2 살 때, 4, 7 살 때 뭐 이지랄 해사면은 괴로워지겠지. 어떻게 풀면 돼?
공집합일 때.
그치? 그렇지. 여기가 경우의 수가 많다는 것은 여기에 여사건, 여기 아무도 들어오지 마라 라는 것은 경우의 수 적다는 뜻이거든. 앞으로 우리가 노가다를 너무 심하게 하고 있으면 뭘 생각해야 된다? 그 반대편은 적을 것이라는 걸 떠올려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겠지? 그래서 여기 우리가 뭐부터 구하냐면은 먼저 총 경우의 수 구한다. 총 경우의 수가 뭐게? 이 조건을 뺀 총 경우의 수. 이건 신경 쓰지 말고 이 말이야. 이해하겠어? 그러니까 그냥 이것만 구하는 거야. A가 B가 C가 U에 들어오는 이것을 만족하는 A, B, C의 개수를 먼저 구해보는 거야. 이거 구해보는 거야. 아까 구해보니까 얼마였더라?
8,
응, 4의 7승 이거였다 맞지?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뭘 구해버려? C하고 B를 빼봤더니 뭐인 거? 공집합인 거를 구해보는 거지. 그러면 누가 어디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야? 여기 문 닫습니다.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이 말이야. 여기 아무도 들어오지 마세요 이 말이야. 맞지? 그럼 몇 군데야? 하나, 둘, 세 개. 하나도 안 어렵거든, 맞지? 이해 가지? 다음 시간에 아무리 복잡해져도 그걸 소화해낼 수 있어야 이걸 이해했다는 뜻이야. 어? 너가 여름방학 때 냈던 것보다 좀 더 문제 양도 많아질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 테스트를 만들어 올 거야. 응? 그러면 또 털린다고. 그런 거 하나도 안